오늘 더 뉴욕타임즈에서 나오는 글 하나를 보겠습니다. 미국은 역사적으로요, 아, 미국 연방정부, 특히 대통령과 주정부 간의 갈등과 권력 투쟁으로 유명합니다. 연방이 더 힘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주정부의 권한이 더 있을 것인가, 아직도 지금 화산처럼 진행되고 있는 과정인데요. 또 연방정부 차원에서는 미국 국회하고 대통령과의 기싸움, 권력 통제, 권력 견제가 굉장히 심각한, 그야말로 삼권 분립의 대단한 위력들을 보여주고 있는 나라인데요. 요번에 이제 하원에서 예전에 대통령의 전쟁 수권 권한을 축소하는 것을 취소시키는 조치를 내렸습니다. 하원에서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As wars wind down, wind, 이때 wind down 바람이 아니고 wind down 꾸불꾸불 가다 이런 뜻이에요. 잦아들다. 전쟁이 잦아들게 됨에 따라서 아프가니스탄 철수하기로 했죠. 미국 의회가 다시 한번 Presidential Powers, 대통령의 권한을 revisit, 다시 방문한다, 다시 검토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Rein in 하면 규제하다, 통제하다 이런 뜻입니다. 말 고삐를 당기다 이런 뜻이에요. 말들은 고삐를 당김으로써 속도를 조절하죠. 대통령의 전쟁 일으키는 권한을 통제할 수 있는 하나의 조치를 하원에서 취했습니다. 목요일 날 Thursday 의회, 즉 하원은요, 이천이 년에 이라크, 이천이 년입니다. 부시 대통령 때 이라크를 침공할 수 있는 권한을 줬거든요. 대통령한테. 이라크를 침공해야 된다는. 자, 그것을 revoke, 무효로 하도록 표를 던졌습니다. 그 권한을 없애버렸어요. 삼십 년 만에 있는 일이에요. 자, 이것은 이런 조치, 이런 법안 통과는요, 미국의 민주당, 공화당에서 다 같이 합의된 내용입니다. 자, 이것은 결국에는 미국 국회의사당 상원, 하원에서의 점점 커져가고 있는 국회가 조지 부시 대통령한테 이천일 년 구일일, 구월 십일일 날 트윈타워가 이제 테러의 공격을 받았는데 그 직후에 줬던 폭넓은 권한을 취소한다는 결단력입니다.
그동안 대통령은 이, 그 이후로 자기들이 받았던 권한, 국회한테 받았던 권한으로 중동전을 하고 수많은 아프가니스탄을 할 수 있었던, 아프가니스탄에서도 전쟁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권한을 갖고 있었죠. 그, 뭐 오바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란의 사령관을 죽이고 이런 것도 다 대통령으로서 행정부의 권한을 수임받았다고 생각하도록 만들었던 거예요. 이천이 년 동안, 이천이 년 그렇게 대통령한테 전쟁 권한을 줬던 것, 그것은 실제로 원래 의도는 이라크 침공할 수 있는 권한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 이라크의 아이에스라는 테러 집단을 응징하는데 또 알카에다를 응징하고 그 다음에 이란을 또, 어, 적대행위라고 이란의 그 사령관 콰심 슐라이만이라는 사람이 작년에 미국 드론 공격의 폭격에 의해서 살해당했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미국 대통령이 한테 전쟁 권한을 줬기 때문에 행정부에서 명령을 내려서 그를 타격할 수 있었던 겁니다. 파키스탄 가서 오바, 오사마 빈 라덴을 살해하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했던 것이죠. 그래서 의회에서 볼 때는 이런 대통령 권한이 너무 무작위로 쓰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표결이 이백육십팔 대 백육십일입니다. 물론 민주당이 지금 하원을 장악하고 있지만 많은 공화당원들도 오십여 명의 공화당원들, 사십구 명이군요. 사십구 명의 공화당원들도 민주당원들한테 표를 같이 던졌습니다. 민주당에서 이제 대통령 권한을 축소하려고 하는 겁니다. 의회의 정신이죠. 대통령이 너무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하는. 에, 미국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왕에 대한 염증을, 혐오증을 가지고 태어난 국가이기 때문에요. 유럽의 왕식, 절대적 권한에 대해서 아주 반감이 굉장히 컸던 국가죠. 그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민주당 여당인데도 불구하고 표를 던져서 대통령의 전쟁 권한을 축소했어요. 자, 이게 이제 상원으로 넘어가겠죠? 상원에서도 이제 다섯 명, 여섯 명이 이미 이 법안에 찬성한다고 표현함에 따라서 통과될 것 같습니다. 어, 결국에는 아프가니스탄으로부터 철수하겠다는 군사적 철수를 완결하겠다는 시기에 맞춰서 이십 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에 있었는데 그때 맞춰서 이제 법안이 통과될 것 같습니다.
에, 결국은 이 수십 년 동안 거의 삼십여 년 가까이 어마어마한 돈, 수조 달러를 쓰고요. 수천 명의 목숨을 잃고, 그래서 의회가 주었던 그런 의도를 훨씬 넘어선 위험한 권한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이 법안은 상원, 그 하원의 국회의원 바버라 리라는 캘리포니아의 대-, 민주당 의원이 발의했는데요. 이 사람은 이십여 년 이상을 이 권한을 축소하고 없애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민주당 상원 원내총무인 상원입니다. 뉴욕의 척 슈머도 역시 똑같은 법안을 상원에다가 상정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바이든 입장이 어떨까요? 바이든 입장도 그가 이렇게 하원의 법안 통과를 지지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이제 공정한 것이죠. 그래서 바이든은 결국은 첫 번째 대통령이 되죠. 자기의 권한을, 즉 이천이십 년 전에 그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군사력을 사용할 수 있는 대통령 스스로의 권한을 축소하겠다는 노력을 했던 첫 번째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권한을, 전쟁 권한을 축소한 대통령이 돼요. 어, 대통령 권한에 대한 아주 희귀한 디베이트가, 진귀한, 보기 드문 디베이트가 이루어진 거고요. 결국에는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직후에 당황한 미국 국회가 부시 대통령한테 정권을 수여하게 됐던 그런 조건들이 이미 사라졌던 것이죠. 이제는요. 수십 년에 걸쳐서 국회는 사실상 전쟁 선포 권한의 대부분을 대통령한테 넘겨줬고요. 그러면서 그동안 국회의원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원래 선전포고할 수 있는 권한은 미국 의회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상원이 만약에 이천이 년 주었던 어떤 전쟁, 대통령의 전쟁 권한을 취소한다 하더라도요, 아직도 더 폭넓은 권한이 있어서 대통령은 알카에다에 대한 공격이라든지 탈레반의 공격은 계속 할 수 있도록 내버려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이후에 있었던 오바마라든지 트럼프 대통령의 전쟁 승인, 전투 승인 이런 것들이 관련된 Associated Forces 해가지고 알카에다하고 탈레반과 관련된 세력들은 응징할 수 있도록 권한을 줬고요. 결국 이렇게 됨으로써 대통령들한테는 무제한적인, 특히나 이제 중동이라든지 그 근교에서는 영원한 전쟁을 할 수 있도록 그만큼 과도한 권한을 준 것이다 라고 비판을 해왔었습니다. 전폭적인 political spectrum, 정치계에 여러 각도가 있죠. 뭐 여러 단체들이 있고 여러 계급이 있고 입장들이 있는데 거의 전반적으로 다 찬성의 입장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에, 예를 들어서 뭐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전쟁에 대한 피곤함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때는 이제 지금 많은 국회의원들은요, 이천일 년하고 이천이 년에 국회의원이 아닌 사람들입니다. 그때 이제 자기가 표를 많이 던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양심적으로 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많은 세대가 교체됐고요. 또 거기에 싸웠던 군인들의 상처, 많은 베테랑들이 있죠. 그 베테랑들 사이에서도 이런 대통령의 권한은 너무 과도하다라고 인정하는 분위기예요. 그 아까 말씀드린 척 슈머라는 상원 민주당 원내 총무조차도 이천이 년에 찬성을 했었는데요. 자기가 볼 때 더 이상 중동의 극단적인 세력과 싸움하는데 이 법안이, 즉 이런 그 대통령한테 권한을 줬던 법안이 아주 핵심적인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 차 대전 때 의회에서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이 정권을 줬죠. 이렇게 선전포고도 했고요, 국회에서. 자, 그런 것과는 달리 그동안에 군사력 사용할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서 베트남이라든지 이라크라든지 아프가니스탄 이런 경우에는 하나의 특정한 미션이거나 하나의 지역에서 이루어졌거든요, 제한적으로. 이 차 대전 때는 뭐 태평양 전 세계에서 이루어졌고요. 그렇게 권한을 준 거는 맞지만 결국에는 에, 전쟁을 반대하는 입장의 폭넓은 진영들이 이천이 년에 어떤 그 대통령한테 주었던 전쟁 권한 법안들을 이렇게 막는 것이 대통령의 명령권을 뺏어오는 장기적이고도 더 큰 싸움의 일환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대통령과 의회의 아주 오래된 역사 속에서 긴 전쟁의 하나의 전투, 여기서 지금 대통령은 패하고 있는 것이죠. 마음대로 이제 의회의 승인을 받지 않고 전쟁을 중동 지역에서 감행하기는 어려워졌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정치적인 역사의 독특성과 함께 정치적인 어떤 드문 싸움 중에 하나가 결정된 날입니다. 목요일이.